귀찮아. 살짝 신호등 같은 색깔이다. 너무 튄다. 그래서도 아이들이 날 찾을 수 있다. 엄마 여기 있어! 바지를 좀 갈아입고 오겠습니다. 이 마감들이 되게 짱짱해요. 소재도 되게 좋아요. 그냥 소재가 가볍고 박시해가지고 쭉 걸쳐 입기 좋고 근데 잘 늘어날 것 같아요. 치마 같은 바지? 꾸안꾸 느낌 같기도 하고 제가 부드러우니까 남방을 하나 걸쳐보겠습니다. 따랄라 남방. 반바지를 입을까 여기다? 좋아요? 좋아요? 꾸민 엄마 같다. 꾸민 엄마.
어, 맞아. 팔에 허리
안녕히.